봅시다. 오늘 품사 할 건데 우리가 품사라고 배우는 건 사실은 이제 우리 지난주에 형태소 했고요. 그 다음에 단어로 가기 전 단계예요. 품사는 쉽게 생각해서 얘들아, 품사는 다 사로 끝나. 그렇기 때문에 명사, 대명사, 수사, 그 다음에 감탄사, 조사, 서술격 조사, 동사, 형용사라고 해서 지금 4, 4, 4, 4로 끝나는 거야. 관형사, 부사까지 해서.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선생님이 하나만 더 설명을 하고 갈게요. 그러면 선생님, 단어랑 품사랑 뭐가 달라요? 간단하게 하고 요건 다음 주에 할 개념이니까 간단하게만 볼게요. 단어는요, 어로 끝나요. 품사는요, 사로 끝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다 이제 이해하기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쁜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이 예쁘죠? 그래, 수업이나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예쁘다라는 건 사실은 뭐야? 형, 용, 사야. 이 형용사라고 했으니까 얘는 뭘 물어본 거야? 품사를 물어본 거지, 그치? 근데 이 단어는 여기에 이게 니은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예쁜이라는 단어는 형용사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에 니은, 전성어미라고 해요. 이게 붙고 나서 얘를 수식해주는 기능을 해. 그래서 뭘로 바뀌어요? 관형어로 바뀌어요. 이해 안 돼도 다음 주에 한번 다시 할게. 큰 틀만 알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사실 예쁜이라는 단어는 엄밀히 얘기하면 예쁘다 플러스 니은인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형태소를 했고요. 그 다음 오늘 품사를 할 거요. 다음 할 거고요. 다음 주에 단어를 할 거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는 개념은 단어로 가기 위한 바로 전 단계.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자음 모음에서 A, B, C, D, E 숫자 1, 2, 3, 4 숫자를 배워왔다면 품사를 통해서 구구단을 배운다 정도로 해석하신, 근의 공식 아직 가지도 못했어요. 구구단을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단어로 가기 직전에 이제 품사를 할 건데, 그러면 품사에서도 사실 좀 꼭 알아야 되고 좀 많이 중요하고 좀 덜 중요하고 이런 부분이 있어. 우리가 품사에서 사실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문법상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조사예요. 왜? 국어에밖에 없어. 나는 너를 사랑해. 그러면 영어는 어떻게 해? I love you라고 하잖아. 나는 너를 사랑해. 그래서 우리말에만 붙어있는 게 뭐야? 그래서 국어의 약간 자랑 같은 조사고요. 그래서 조사 선생님이 세 개로 쪼개놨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우리가 영어에서 배우는 개념하고 비슷한데요. 동사와 형용사의 개념이 조금 달라. 동사와 형용사의 개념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일단 품사 기본적으로 9개가 있다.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9개로 나뉘기 전에 불변어와 가변어로 나눠놨죠. 불변어라는 건 모양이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그럼 모양이 어떻게 변해요? 자, 아까 예쁜이란 말 있었잖아.
그럼 예쁘다는 예쁘고, 예쁘니까, 예쁘며 우리 지난주에 했는데 뭐가 붙어요? 어미가 붙음으로써 모양이 바뀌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생긴 글자 모양이 바뀐다. 그러면 이건 모양이 바뀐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서술격 조사가 뭐냐면 뒤에 가서 좀 자세히 볼 건데 뭐뭐이다, 나는 학생이다. 그럼 이 단어는 어떻게 바뀌어? 나는 학생이고, 나는 학생이며, 나는 학생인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지기도 해요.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우리 책 보면, 근데 우리 책에서도 지금 보면 품사의 개념, 품사라는 게 뭐냐면 지금 단어가 35페이지 볼게요. 단어를 공통된 성질에 따라서 나눠 놓은 거고, 품사를 분류할 때 세 가지가 있어요. 형태와 기능과 의미. 형태에 따라 나눌 수도 있고요. 기능에 따라 나눌 수도 있고요. 의미에 따라 나눌 수도 있어요. 우린 오늘 의미에 따라 나눈 분류에 대해서 볼게요. 일단 35페이지 한쪽만 해볼게요. 선생님이 3분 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까. 봅시다. 이어서 볼게요. 얘들아, 지금 품사 명사는요 어떻게 나뉠 수 있냐면 명사는 보통 명사와 한 페이지 넘어갈게요. 보통 명사와 고유명사. 그러니까 보통 명사는 그냥 누구나 다 쓰는 거, 뭐 사람, 하늘, 나무 이렇게 흔하게 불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고유명사는 이름 생각하면 돼. 이름. 세상에, 왜냐면 우리가 같은 이름이라고 해도 다른 사람이지. 고유하게 나밖에 없는 거. 그 다음에 자립명사라는 건 혼자 쓸 수 있는 명사고요. 그 다음에 사실 우리가 이제 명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의존명사예요. 의존명사는, 명사는 원래 혼자 쓸 수 있는 거거든. 지금 체언이라는 말 자체가 이 체자가 몸체자야. 우리가 몸뚱아리는 기둥이 되지. 중심이 되는 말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름, 하늘, 뭐 에어컨, 시계, 책상 뭐 이렇게 한 단어씩 우리가 영어 단어를 외울 때처럼 한 단어씩이 쓰이는 단어인데, 의존 명사는 혼자, 명사는 명사인데 혼자 쓸 수 없는 명사야. 예를 들어서 뭐 종이 한 장, 뭐 강아지 한 마리, 그 다음에 뭐 새, 것 이런 식으로 단위를 나타내는 말, 의존명사라고 하고요. 혼자 쓸 수 없는 말들을 우리가 의존명사다라고 얘기를 해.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의존명사는 혼자 쓸 수 없지만 명사는 명사야. 알았지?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면 의존명사의 예문으로 것, 수, 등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너무 조금 있어서 선생님 조금만 더 쓸게요. 것 있죠? 뭐 장, 마리, 것. 그 다음에 뭐뭐, 우리 뭐뭐 할 바 없다. 그 다음에 뭐뭐 할 대, 장소로도 쓰이고 하고요. 더할 나위 없다, 뭐뭐 따위, 뭐 이런 식으로 사실 되게 많아. 그럼 우리가 이렇게 봐서 의존명사다라고 찾는 거는 사실 어렵고요. 의존명사인지를 어떻게 찾는지가 사실은 중요하거든. 자, 이걸 외우는 것보다 의존명사 앞에는요, 무조건 뭐가 나오냐면 관형사 혹은 관형어가 나와요. 그래서 관형사, 관형어 플러스 의존 명사야. 선생님 좀 왔다 갔다 할 거여서 잘 들어봐. 선생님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이게 왜 헷갈려요? 그냥 보면 알면 되잖아요. 자, 선생님 보세요. 조사까지 하고 설명할게. 조사라는 건 체언 뒤에 붙어서 쓰는 게 조사거든. 그래서 야, 나는 진짜 친구라고는 너뿐이야. 너밖에 없어. 그 다음에 그냥 나는 공부 어떻게 해? 열심히 할 뿐이야. 얘도 뿐이고 얘도 뿐이지. 맞아요? 얘도 뿐이고 얘도 뿐이지. 이거 중요해. 얘는 체언이랑 어떻게 썼어요? 붙였었죠. 체언이랑 붙였었죠. 그럼 얘는 조사고요. 자, 얘의 원형은 뭐야? 원래 하다지. 하다, 관형어가 얘를 수식하죠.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의존 명사로 쓰여요. 자, 더 쉽게 설명할게요. 체언 붙어서 조사고요. 용언 띄고 의존 명사예요. 선생님 아까 관형어래매요. 관형어도 돼. 왜? 하다라는 용언에 리을이 붙어서 관형어가 된 거거든. 그래서 이 문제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뿐을 보고 우리가 문제를 풀면 안 돼. 뿐 앞에를 봐. 의존명사가 나오잖아? 그럼 의존명사의 앞에가 명사인지 용언인지 관형어인지를 보는 거야. 그래서 의존명사는 외울 필요도 없고요. 의존명사는 종류가 뭐가 있네 이렇게 다 알 필요도 없고 앞에를 보셔야 돼요. 요거 진짜 중요해요. 요거 진짜 중요해. 그래서 다시 의존명 여기다 써놓을게. 이따 또 지울 거여서. 용언 띄고 뭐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체언 붙여서 조사다. 요렇게. 인칭대명사와 지시대명사가 있어. 근데 우리 지시대명사는 되게 쉽게 알고 있어요. 이, 그, 그치? 위치에 따라서 이거 좀 줘봐. 그것 좀 줄래? 저거는 어때? 우리 되게 잘 알고 있죠? 인칭대명사는 사실 우리가 영어에서 배워. 1인칭 나, 2인칭 너, 3인칭 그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인칭대명사 영어랑 똑같아요. 1인칭, 2인칭, 3인칭이 있는데 근데 국어도 있어. 국어에 뭐 있냐면 할머니, 당신께서는. 할머니가 지금 뭐예요? 당신이죠. 앞에 나왔던 말이 한 번 더 나오잖아. 그러면 3인칭이라고 쓰여요. 요거는 그럼 3인칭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수사 봅시다. 수사가 뭐예요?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말이다. 그래서 뭐 양수사, 서수사. 자, 수사 볼게. 수사는 수량을 나타내는 말이야. 자, 선생님 예문 하나 써놓고 갈게요. 하나는 품사가 뭐야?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하나는 품사가 뭐야? 수사지. 수사 뒤에 붙은 의는 뭐야? 체언 뒤에 뭐 붙는다 그랬어?
조사. 그럼 의는 뭐야? 조사지. 자, 하는 품사가 뭐예요? 하는 여자를 수식하죠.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수관형사라고 해요. 그래서 수관형사랑 수사를 비교하는 문제 나옵니다. 우리 지금 아까 써놓고 가자. 아까 뭐 나왔어요? 조사랑 의존명사 구별하는 거 물어봤었지? 그 다음에 수사랑 그 다음에 수관형사 구별하는 거 물어보죠. 헷갈릴 만한 개념들을 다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조사가 붙냐 안 붙냐로 찾으셔도 돼요. 체언 뒤에 조사가 붙죠. 조사는 어디에 붙어 있어요? 체언에 붙어 있어요. 그렇게 찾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관형사 봅시다. 얘들아, 관형사의 관은요, 관직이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가 뭔가 직책을 부여해 주잖아. 체언을 수식하고요. 우리 지난주에도 했어요. 부사는 뭘 수식해요? 용언을 수식하지만 사실은 다 수식. 그럼 체언도 수식하나요? 자, 체언을 수식하는 건 뭐야? 관형사지. 근데 부사가 다 수식한다며. 체언을 수식하는 부사는 욕심쟁이야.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부사일걸요? 부사는 엄청 욕심쟁이여서 여기저기 다 붙어. 그래서 체언에도 붙어요. 어떤 식으로 붙냐면요. 체언을 수식하는 부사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체언 수식 부사라고 불러. 말 안 어렵죠? 체언을 수식하는 부사. 체언을 어떻게 수식해요? 우리 이렇게 외울게요. 오단 바다라고 외울게요. 오직 너, 단지 너, 바로 너, 다만 너. 얘네는 부사거든요. 근데 뭘 수식해요? 체언을 수식합니다. 이따 필기할 시간 줄게요. 그래서 체언을 수식하는 부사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관형사 36페이지 책 보세요. 관형사에 뭐 있어요? 지시관형사, 성상관형사. 얘들아, 성상이 뭐냐면 성질 상태야. 우리 성상이라는 말 많이 쓰여요. 성상이 뭐냐면 성질과 상태를 뜻해요. 그래서 성상, 성상, 성상. 그 다음에 수관형사랑 뭐 구별하라 그랬어? 수사 구별하라 그랬죠. 그 다음 부사. 주로 용언을 꾸미지만 어때? 다 꾸며. 그래서 성상부사, 지시부사, 문장부사, 접속부사 밑에 요거 하나 써놔. 체언수식부사. 요 밑에 체언수식부사 하나 써놓으세요. 그 다음에 얘들아, 용어는 할 게 되게 많아서 선생님이 뒤에를 먼저 할게요. 40페이지 조사를 먼저 할게. 자, 조사에 뭐 있냐면 조사에는 감탄사 안 할게요. 감탄사, 놀람, 응답, 부름 이렇게 사실 거의 안 써요. 영어에서는 감탄사 막 중요하죠. 근데 국어에서는 사실 국어가 되게 단조로운 말이기 때문에 막 크게 막 우와 뭐 이런 거 잘 안 해요. 그쵸? 조사는 격조사와 보조사와 접속조사라는 게 있어. 이 세 가지 조사에 뭐가 있는지도 알아야 되고 격조사에 뭐가 있는지도 알아야. 격조사 7개가 있는데 격조사도 아셔야 돼요. 우리 세상의 모든 명사를 다 외우자라고 해요? 아니, 뭐 외울 수가 없죠. 혹은 선생님이 자, 우리 수사로 나와 있는 것들 혹은 의존명사 아까 써주긴 했지만 이걸 다 외우자. 그래요? 못 외워. 너무 많아. 단어가. 그리고 사실 얼마 전에 선생님 요즘 뭐 신조어 테스트 이런 거 했는데 와, 나 진짜 하나도 모르겠더라. 새로 나온 말은 그러니까 지금도 말이라는 게 계속 계속 생기고, 그럼 우리가 이걸 다 외울 수가 없어. 그치? 그러면 다 못 외우지만 선생님이 여기 안에서 외워야 돼 라고 할 것들은 지금 안 지우고 있거든요. 여기 있는 격조사는 무조건 아셔야 돼요. 격조사는 딱 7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격조사에 주격조사 일단 쭉 볼게요. 그 다음에 서술격조사, 그 다음에 목적격, 영어랑 똑같아요. 목적격조사, 그 다음에 관형격조사, 조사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부사격, 그 다음에 이렇게 조사가 있습니다. 자, 조사라는 거 어디에 붙는 말이라 그랬어? 조사라는 거 필기하지 마봐. 선생님 필기할 시간 줄게. 조사라는 거 어디에 붙는 말이라 그랬어? 조사라는 거 체언 뒤에 붙는 말이라 그랬지. 자, 선생님 몇 개 예를 써보면서 같이 해볼게요. 물이 얼음이 되다. 되다와 아니다 앞에 오는 이는 우리가 되다와 아니다 앞에 오는 단어를 보어라고 해요. 얘는 주어겠죠. 얘는 서술어고요. 그러면 우리 얘는 뭐라고 불러요? 격조사고요. 얘는 뭐예요? 나는 내가 빵을 먹는다. 그러면 내가 빵을 먹는 거지. 그러면 내가의 가는 뭔데? 빵을의 은은 뭐예요? 목적격 조사죠. 을을 목적격 조사. 하나 더 할게. 갑자기? 그치? 그럼 얘나 야 불렀어. 부르는 거 뭐야? 방향 나타내니까 뭐야? 부사격 조사. 이런 식으로 조사는 이 단어가 어떻게 쓰였고 앞에 있는 말이 뭐냐라는 걸 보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요거까지 쫙 필기 한번 해봐. 7가지다. 근데 격조사는 잘 봐. 자격을 주는 거야. 격이라는 얘기가 뭐냐면 자격을 주는 거야. 문법적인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주격, 서술어, 서술격, 목적어, 목적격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 다음 보조사는요. 보조사 국어가 되게 재밌는 이유가 뭐냐면 보조사가 되게 다양하게 쓰이기 때문에 그래. 왜냐면 보조사는 뭘 뜻하냐면 의미를 뜻해요. 그래서 이 한 단어 때문에 의미가 엄청 달라져. 나 밥만 먹었어. 나 밥도 먹었어. 나 밥만 먹었는데? 밥으로만 먹었는데? 뭐 엄청 의미가 달라지지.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많이 쓰는 말은 다 너네가 제일 헷갈리는 게 사실은 뭐냐면 내가 아까 우리 했죠? 빵을 먹었어 라는 단어랑 나는 빵을 먹었어. 을은 어차피 목적격 조사고요. 이때 가는요, 주격 조사고요. 나는 빵을 먹었어. 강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보조사에. 조금만 더 할게. 그 다음에 접속조사는 연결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A와 B, 너랑 나, 뭐뭐와 뭐뭐과 뭐 이렇게 연결. 자, 예문 또 갈게요. 안 지울게 이따 쓰세요. 그래서 조사에는 다시 가자. 조사에는 격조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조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접속조사라는 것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격조사 7개는 외워주셔야 된다. 근데 선생님 밑에 서술격 조사를 하나 써놨어요, 얘들아. 서술격 조사라는 거 이다라 그랬지. 서술격 조사는 그럼 서술격 조사니까 서술격 조사는 어디에 오는 조사일까? 맨 뒤에. 그렇지. 서술어에 오는 조사지. 나는 선생님이다. 그럼 이게 서술격 조사야. 맨 뒤에 오니까. 나는 선생님일까? 나는 선생님이니? 나는 선생님이지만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서술격 조사는 조사지만 어때요? 가변어 활용이 가능한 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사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진짜 중요해요. 우리 어디 다시 봐봐. 우리 어디서부터 왔어요? 체언의 명사, 대명사, 수사, 수식언의 관형사, 부사, 독립언 안 중요하고 관계언의 조사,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까지 왔죠. 이 조사는 원래 어디에 붙는 말이야? 체언에 붙어서 문장에 자격을 주거나 의미를 주거나 연결을 해주는 말이다 라고 하죠. 조사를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결국 뭐겠어요? 우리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런 거겠죠. 그렇죠? 37페이지 보면 용언이라는 게 나오는데 얘들아, 이 용이 활용할 용자야. 그래서 뭔가를 활용한다 할 때 용언인데 사실 가장 많이 쓰이고 용언이 없을 순 없죠. 그렇죠? 용언이 있어야지 우리가 문장을 완성할 수도 있죠. 근데 우리가 문제집에 보면 이 동사랑 형용사를 구별하는 방법을 이제 뭐 시제, 명령이 되냐, 청유가 되냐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하거든요. 근데 문제 풀 때 이렇게 풀면 사실 잘 안 풀려. 문제 풀 때 이렇게 풀면 잘 안 풀려서 어떻게 구별을 하면 좋냐면 동작과 변화로 구별을 하시고요. 형용사는 성질과 상태로 구별을 하시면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강의실이 되게 밝다. 봐봐. 강의실이, 그럼 이 밝다는 동사야, 형용사야? 상태지. 아, 숙제하다가 날이 벌써 밝았어요. 날이 밝다. 아침이 됐어요. 밤에서 시간이 흘러 흘러 아침이 된 거지. 이건 뭐야? 변화죠. 그러니까 동사야. 같은 단어라고 해도 이거를 봐봐. 강의실이 밝자, 날이 밝자 해도 어차피 둘 다 안 돼. 뭐 밝아라 라고 해서 뭐 어차피 둘 다 안 되기 때문에 명령이랑 청유를 푸는데 한계가 있어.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구별을 하세요. 하나 더 해볼게. 자, 늙다라는 단어와 수능 기출이에요. 늙다라는 단어와 젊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젊다라는 건 형용사일까 동사일까? 그치? 너네 젊잖아. 늙었잖아. 그치? <laughs> 그러면 이 젊다라는 건 형용사지. 젊다라는 건 형용사야. 자, 늙다라는 건 그럼 뭘까? 우리 숨 쉴 때마다 어떻게 뭐 하고 있어요? 늙고 있어요. 우리 숨 쉴 때마다 지금 어때? 나이를 먹고 있어요. 변화죠. 그럼 늙다라는 단어는 뭐야? 동사예요. 그래서 요렇게 구별을, 어차피 우리 청유 둘 다 안 돼. 늙자, 뭐 예쁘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뻐지고 싶다 혹은 예뻐 보인다 라고 하는 거지 어차피 안 되는 단어들이어서 요렇게 두 개로 구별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용언이라는 개념에 본 용언과, 선생님 그냥 V로 표시할게요. 보조 용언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자, 질문. 더 쉬운 거 먼저 할까요? 배고파서 선생님이 빵을 먹어버렸어요. 선생님은 나는 빵을 먹은 거니 버린 거니? 몸에 버린 거 이상하죠? 자, 빵을 먹은 거죠. 그럼 먹다와 버렸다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먹다는 뭐야? 본 용언이지, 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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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 쓰고 있는 거, 본. 얘는 도와주는 말이지. 야, 빵 좀 줘봐. 없는데? 다 먹었는데? 먹어버렸는데? 라는, 그치? 찢어 버렸다는. 성적표 줘봐 빨리. 성적표 나왔잖아. 성적표 줘봐. 없는데? 버렸는데? 이때는 뭐야? 빵을 먹어버린 거랑 똑같지? 없다라는 뜻이잖아. 본 보조죠. 내가 찢어서 쓰레기통에 갖다가 넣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 본, 본이죠. 둘 다 되죠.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의미로 푸셔야 돼요. 의미로 풀어야 돼. 이 단어는 무조건 앞에 나오는 게 뭐 본이고요. 뒤에 나오는 게 보조고요. 이렇게 푸시면 안 되고요. 연결을 봐봐. 성적표를 찢을 수도 있고 성적표를 버릴 수도 있잖아. 찢어서 버릴 수 있잖아. 근데 빵을 먹어버렸다의 핵심은 뭐야? 먹었다라는 거잖아. 먹고 나서 내가 다시 토해서 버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의미로 문제 푸셔야 돼요. 이렇게. 오늘 하는 것 중에 제일 어렵고 제일 중요한 거 볼게요. 페이지 39페이지고요. 요 용언의 불규칙 활용을 하기 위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개념을 살짝 가져올게요. 아, 이거 지우기 싫은데. 규칙과 불규칙이라는 말이 있어. 규칙은 규칙적인 거고 불규칙은 뭐야? 불규칙적인 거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용언, 이 단어가 규칙인지 불규칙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모든 말들을 활용할 수는 없어. 그래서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 푸는 꿀팁을 드릴게요. 단어의 원형에, 내가 진짜 중요해. 단어의 원형에 어서 혹은 아서를 붙이면 끝이에요. 자, 먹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먹아서야, 먹어서야?
그럼 먹어서 할 때 먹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지? 안 바뀌었지? 안 바뀌면 규칙이야. 굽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해보자. 굽다에 어서 붙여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상하지? 다른 말 두 개의 말이 나왔어요. 고기를 굽어 먹는 거지. 고기를 굽어 먹는 거야? 고기를 구워 먹는 거죠. 근데 등이 굽어서는 되죠. 그건 또 되지. 자, 등이 굽다의 굽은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으니까 뭐야? 규칙이고요. 얘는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으니까 뭐야? 불규칙이라고. 선생님 그러면 굽고 안 돼요? 고기를 굽고 고기를 구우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만 붙이라는 거. 모든 어미들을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단어의 원형에, 얘들아 이거 중요해요. 모든 어미를 붙이는 게 아니라 단어의 원형에 아서와 어서만 붙일 수 있어요. 아서와 어서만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해볼게요. 우리 지난주에 했다. 어간이라는 건 뭐야? 용언에 활용되는 부분에 앞에 오는 말, 바뀌지 않는 말, 요게 뭐예요? 어간이고요. 어미는 어디에 오는 말? 이렇게 뒤에 붙을 수 있는 말. 어말어미, 선어말어미 했죠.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이렇게 구별하는데 일단 시옷불규칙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읽냐면 시옷불규칙이다라고 읽어요. 그래서 단어를 봅시다. 단어가 짓, 어, 집을 짓다라는 단어가 있어. 어서, 아서 붙이랬지. 짓, 어서야, 지어서야. 그렇지, 지어서야. 그럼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그럼 불규칙. 바뀌었지? 그러니까 얘들아 이거 단어 절대 못 외워. 단어가 얼마나 많은데 이걸 다 외우겠어. 그냥 단어가 나오잖아? 붙여봐. 시옷 불규칙에는 뭐가 있고 이렇게 못 외워. 우리가 뭐 말도 뜻 보도 못한 단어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다음에 밑에 디귿 불규칙에 또 뭐 있어요? 자, 하나 더 해볼게. 선생님 봐봐. 호여가 숙제 안 외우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이 땅에 묻어버릴 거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되죠. 얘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죠? 안 바뀌면 뭐다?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뀌었죠? 바뀌면 뭐다? 그래서 디귿 불규칙. 그 다음에 비읍 불규칙 아까 굽다 했었죠? 얘들아, 르불규칙에 형광펜 하나 쭉 해놓으세요. 르불규칙 진짜 우리가 헷갈려 하거든요. 흐르다라는 단어에 르, 어, 서, 집중, 이응 없죠? 그래서 요게 요로 가고 러가 생기는 거야. 다시 봐. 얘들아 이거 중요해. 다시 봐. 흐, 르, 어서인데, 그치? 그래서 얘 어떻게 돼요? 흘러서가 돼요. 이 르가 리을 리을로 바뀌는 거예요. 이 르가 리을 리을로 바뀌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지금 어간 짝짝짝짝. 어미 짝짝짝짝 나눠놓은 이유 알겠어? 우리가 지금 하는 단어들은 다 뭐가 바뀌고 있어? 어간이 바뀌고 있어. 그래서 불규칙에서 어간이 바뀌는 단어들이야. 그 다음에 우불규칙이라고 있어요. 우불규칙은 푸다가 푸어서야? 우 어디 갔어요? 어서 아서만 붙이면 끝이야. 그럼 이제 뒤에 어서 어서가 바뀌는 걸 해보자. 잡아. 여기선 좀 쉬워. 하다에 어서 아서 붙이면 어떻게 돼요? 하, 어서, 어서야, 여서야. 그렇지. 우리 발음할 때 여서가 더 쉽잖아. 그래서 여불규칙이야. 뒤에가 바뀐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불규칙이고요. 그 다음에 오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오다라는 단어에 오, 너라예요. 그치? 이거 먼저 할게. 그 다음에 오. 얘들아, 이건 진짜 잘 안 나와. 뭐뭐를 달다. 여기서 보면 이제 달다라는 단어가 맛이 막 달다라는 단어가 아니라 라는 내나라는 달다거든. 그때는 우리가 다오라고 해요. 그래서 얘네 둘은 요 두 단어밖에 없어요. 얘네 둘은 뭐 활용도 아니고 딱 요 두 단어에만 쓰여. 그러니까 별로 안 중요하겠죠. 자, 러불 규칙 형광펜 치세요. 지금 형광펜 치라는 거 두 개였어요. 르와 러였어요. 르, 러. 형광펜 치라는 것은 르랑 러였어요. 러불 규칙에 형광펜 쳐보시다. 푸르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어서 와서 붙이면 어떻게 돼? 르, 어서예요? 푸르어, 푸르어서? 뭔가 말이 이상하지 않아? 러, 서. 러가 바뀌죠. 그래서 러예요. 하나 더 해볼까? 치르다는? 치르다는 어떻게 바뀌어줘야 자연스러워? 치러서가 자연스럽지. 자, 그럼 뭐 사라졌어? 으, 탈락이죠. 으 탈락은 규칙이에요. 미쳐버리겠지? 흐르다 르불규칙, 푸르다 러불규칙, 치르다 으탈락. 이거 뭐 외우지 말고요. 바뀌는 걸 봐. 바뀌는 걸 봐. 알았지? 바뀌는 걸 보고 가야 돼. 그 다음 마지막. 어간어미가 다 바뀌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하얗다, 하, 야, 어서라고 해요. 우리 어떻게 읽어요? 하, 예, 서라 그러지. 그럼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뀌었죠. 어간도 바뀌고 어미도 바뀌어요. 히읗 불규칙은 얘들아 히읗 들어가는 색채어에 다 돼. 하얗다 하에서, 까맣다 까매서, 노랗다 노래서. 그래서 지금 이게 이렇게 듣는 거랑 사실 활용을 하는 연습을 해봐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모든 단어들을 다 알 수는 없단 말이야. 내가 모든 단어들을 다 알 수는 없는데 일단 우리가 말하는 이 규칙이라고 말하는 거는 안 바뀌거나 탈락하는 것들은, 근데 아서어서를 붙였는데 모양이 바뀌어. 앞에가 바뀌어. 어간. 집중해! 뒤에가 바뀌어. 어미. 둘 다 바뀌어. 그럼 히읗. 요거는 요렇게 사실 내용 정보가 많은 건 아니잖아. 근데 단어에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하고 요걸 찾냐의 문제야. 요렇게 찾을 때 무조건 뭐다? 무조건이야. 얘 진짜 중요해요. 알았지?